안녕하세요, 메이저입니다. 저희 기성글러브 주문 들어와서 작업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충북 음성에서 나규땡님께서 주문해 주셨습니다. 어, 요거는 외야 글러브고요. 어, 약간 샌프란시스코 스타일, 이정후 선수가 사용하는 글러브와 비슷하게 배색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인기가 좋네요. 그래서 지금 어, 네, 이거를 저희가 생산을 많이 안 했는데 어, 추가 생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야는 입고가 됐어요. 요 배색 내야는 또 입고가 돼서, 예, 들어와 있고요. 어, 요거를 지금 요건 품절이 됐습니다. 네. 아무튼 예, 또 있나? 어, 어쨌든 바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아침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비가 어, 진짜 역대급으로, 제가 실제로 눈앞으로 이렇게 비가 많이 온 거는 어, 예, 역대급인 것 같아요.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오전에 제가 이제 저희 딸 <laughs> 핸드폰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핸드폰 때문에 어, 지인 가게를 방문해야 돼서 와, 출발하는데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돌아올까 하다가, 예, 어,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갔어요. 고속도로니까 뭐 어, 거기는 침수가 안 되겠지라는 생각에 이렇게 가는, 가는 와중에 좀 그쳐가지고 다행이다 싶었는데 지금 뉴스를 보니까, 예, 상당히, 예, 많이 잠겨 있더라고요. 어, 그렇게 된다면 이제 주말에 주말 야구가, 아, 아마 이번 주는 다 취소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야구도 보면은 구장마다 좀 틀려요. 어떤 구장은 비가 와도 비를 밀어내고 닦아내고, 예, 스폰지로 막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리그, 그러니까 게임 취소를 안 하게, 안 하는, 최대한 어떻게든 해서 뭐 선수들이야 비를 맞던 공이 물에 젖던 상관없이 그냥 강행하는 야구장도 있고, 조금만 비가 와도 미끄러워지면 다치니까 뭐 배수가 잘 안 되니까 그래서 무조건 취소하는 구장도 있고, 예, 그래서 반반이죠. 그거를 환영하는 또, 예, 참가자도 있을 것이고, 또 어떤 팀원 같은 경우는 아, 나는, 예, 어, 비가 좀 와도 상관없는데 나 야구하고 싶은데, 이런 또 팀원도 있을 겁니다. 되게 다양한, 예, 그런 생각들을 다 가-, 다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, 어쨌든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, 예, 이 정도의 비는 어, 배수가 된다고 해도, 예, 부상 방지를 위해서 조금, 어, 지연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그렇다고 그렇도 뭐 내일부터 해가 쨍쨍 나서 다 마를 수도 있으니까 또 그건 또 다른 얘기겠죠. 아무튼 예, 이번 주는 예, 야구를 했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그 이너프 블랙 배트가 이제 조금 밸런스를 변경한 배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도 좀 쳐보고 싶어가지고, 네. 어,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저희, 제, 저희 시-, 그 저를 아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왜 너는, 예, 협회 인증 배트에 대한 얘기를 안 해? 라고 할 수도 있지만, 어, 사실 협회가 어떤 갑의 위치에서 막, 막 횡포를 이런 건 아니에요. 근데 공존해야 되고 또 협회가 또 기준을 잡아줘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개인적으로 업체마다 가진 생각이 다 달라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협회에서 정해놓은 기준에서, 어, 크게 어긋나지 않게, 예, 해왔고, 어긋날 수도 있죠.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 조금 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막 협회를 부정하거나 또 어떤, 어, 어떻게 어떤 이제 타업체를 응원하거나 그, 그 업체를 비판하거나 이러지 않고, 그냥 어떻게 보면은 예, 지금 약간 누군가가 누군가를 이제 좀 별로라고 생각하니까 약간 공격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. 예, 그렇게 또, 또 그들만의 가진 생각이 또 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협회가 인증을 내어주는, 어, 단체이기 때문에 그쪽 의견을 좀 들어봐야 되거든요. 예, 그래서, 그래서 조금 저도 이제 약간 기다려보고 있습니다. 의견을 들어보고 저도 그쪽에 제 의견을 좀 얘기해보고 절충안도 찾아보고. 예, 그래서 여러모로 어떤 협회에서 결과물이 좀 나와 저도, 어, 이렇다 저렇다 언급을 좀 할 것 같은데, 지금은 제가 뭐, 뭐 어떤 누군다, 어떤 업체가 잘했다, 저, 저, 저는 잘못했다, 뭐 이렇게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제가 이 모든 것을 부정하고, 예, 안 좋다, 나쁘다, 어, 막 이렇게 하기도, 어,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좀 기다려 주시면, 뭐 제 말이 다 맞진 않겠지만 저도 아무 생각 없이 배트를 만들진 않거든요. 그래서 예, 저만의 생각을 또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예, 협회가 아, 좀 현실적인, 예, 답을 좀 내었으면 좋겠다라는, 예, 바람이 좀 있, 있는, 예, 현실과 너무 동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나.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건데 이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약간 지금 이 이슈를 삼은 것 자체가 이 앞뒤가 좀 안 맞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게 또 뭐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, 아, 그냥 조용하게 그냥 열심히 잘, 예, 서로 뭐 이랬으면 좋겠거든요. 예, 근데 잘 안 되네요. 예, 야구판이 워낙 좁다 보니까, 예, 글러브도 그런 일들이 과거에 좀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 자리 잡았잖아요. 아무 물론 뭐 또 잡음 없이 서로의 것들만 뭐 최근에도 한 이 년 전 뭐 이슈가 상-, 잠깐 있었는데 그건 뭐 큰 이슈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면, 어, 글러브 쪽은 좀 안정화돼 있지 않나. 그래서 예, 저는 전체적인 품목에 대해서도 좀 서로, 예, 뭐 안 좋게 바라보고 안 좋게 이렇게, 어, 뭐랄까 공격성, 예, 이런 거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어느덧, 예, 작업이 마무리가 됐고요. 어, 기본각 잡기인데 제가, 예, 부드럽게 됐습니다. 어쨌든 예, 받아보셨을 때는 요 정도 될 겁니다. 요 정도. 예, 이렇게 해서 직접 캐치업을 하시면서 길들이기를 마무리하셨으면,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품절인데 뭐 한 삼, 사 주 후에 재입고 되니까, 예, 알고 계셨다가 배색이 아주 괜찮거든요. 제가 배색했지만, 예, 예, 요렇습니다. 흰색, 검정색, 오렌지. 그래서 요거는, 에, 현재는 품절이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